오늘은 소고기 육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파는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고추는 반으로 잘라 다져주세요. 계란 3개를 넣어주세요. 소금 한 꼬집을 넣어주세요. 계란을 풀어주세요. 계란물을 체에 받쳐 알끈을 제거해주세요. 진간장 4T, 미림 2T, 식초 1T, 고춧가루 0.5T를 넣고 양념을 골고루 섞어주세요. 썰어둔 양파를 넣어주세요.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골고루 섞어주세요. 키친타월을 깔아주세요. 고기를 하나씩 올려주세요. 키친타올을 이용하여 핏물을 제거해주세요. 맛소금과 후춧가루를 골고루 뿌려주세요. 찹쌀가루 100g, 찹쌀가루를 앞뒤로 골고루 묻혀주세요. 찹쌀가루를 뭉치지 않게 털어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주세요. 계란물을 묻혀 구워주세요. 육전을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